말하기 좀 조심스러운데 평소에 절 봤으면 알겠지만 개발팀이 스포하는 거 싫어해도 전 스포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나 일단 5주년 1부 엔딩을 향한 서사에 집중했으면 좋겠어요. 1부가 끝났다고 비스트 서사 끝 이것이 아니기 때문에 추후에 비하인드 설정 그런 걸 또 풀어나가고 싶어요. 그러나 지금 업데이트 구조에서는 다 보여드리기 벅차지만 보여줄 기회가 있을 겁니다. 1부 뒤엔 세계관이 엄청 확장될 예정이에요. 일단은 어둠마녀 쿠키 이야기에 집중해주세요. 작년 여름이 아마 마지막 대난투였을 거예요. 내부적으로 코한 놀이라서 좀 다듬을 필요가 있다 판단했습니다. 아마 조만간 볼 것 같아요. 내부 개발 사정인데 쉽게 얘기하자면 옛날 업데이트와 지금의 차이를 잘 생각해보면 옛날엔 3, 4개월마다 메인 에피소드가 나왔거든요. 그리고 그 사이 텀에 스페셜 에피소드를 넣었는데 지금은 메인만 계속 내다 보니 스페셜을 낼 시간이 없었어요. 언젠가 시간이 난다면 또 낼 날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쉬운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요즘 쓰이려면 메커니즘을 바꿔야 하는데 아마 다들 아시다시피 요즘 쿠키들 설명 보면 논문이에요. 수치적으로만 밸런스를 잡아버리면 경쟁력을 갖추기가 어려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슈퍼 에픽 방치할 생각은 없습니다. 언젠가 한꺼번에 다같이 rework를 해서 슈퍼 에픽이 메타에 쓰이는 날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체적인 정보를 말하기보다는 이게 천년나무잖아요? 나무가 막 폭발적으로 성장할 때 콘크리트도 부수고 나무 뿌리가 막 크면 약간 그런 느낌, 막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어떤 나무의 어떤 감각이라거나 아니면 나무가 이렇게 뿌리를 내린다는 것은 움직일 수 없는 어떤 부동성을 뜻하는 것과 같잖아요. 근데 지금 이 친구가 어둠마녀 쿠키와의 대전쟁을 앞두고 나오고 있다는 거죠.